Residents. It will have an even greater significance in our society as the number of foreigners in Korea is increasing day by day.
이렇게 뜻깊은 자리인 제12주년 세계인의 날 기념식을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분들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Thank you once again for attending the 12th anniversary of the Together Day.
그럼 지금부터 제12주년 세계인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us begin the 12th anniversary celebration of the Together Day.
네, 그럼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We'll now move on to the Pledge of Allegiance.
참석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무대 화면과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Please stand up and face the flag at the front.
국기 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1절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we will sing the national anthem. We'll only sing the first verse due to time constraint.
끝으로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참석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묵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observe a moment of silence in honor of the fallen and patriotic martyrs. Ladies and gentlemen, I ask all of you pay silent tribute.
일동 묵념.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take your seat.
유공자 표창장 수여는요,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 법무부 장관 표창 순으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Awards will be given in an order of the Presidential Award, the Prime Minister's Award, and the Minister of Justice Award.
유공자 정부포상 수상자분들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ing the award winners to the stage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네, 여러분. 지금 올라오시는 이 17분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내국인과 외국인의 사회 통합을 위하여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시는 그런 분들입니다. 올라오시는 한 분 한 분에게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These are the people who have put a lot of effort to make our society a better place where expats and Korean nationals can live with harmony.
네, 지금 올라오시는 이분들이 있기에 대한민국 사회에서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대한민국 사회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대통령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First is a presidential award.
표창장 천주교 안동교구 주교 두봉 르네마리 알베르. 귀하는 재한 외국인 사회통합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5월 20일 대통령.
Award Certificate, Dupont Rene Marie Albert, Bishop, Catholic Diocese of Andong. Your contribution to the development of the nation society through the integration of Korean and foreign communities has been greatly appreciated. May 20, 2019, President Moon Jae-in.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Congratulations.
네. 표창장 성동 외국인 근로자센터 사무국장 이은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Award Certificate, Lee Eun-ha, Vice Director of the Seongdong Global Migrant Center. The contents below are the same. Congratulations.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힘찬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한국소비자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Award Certificate, Korea Consumer Agency. The contents below are the same. Congratulations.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국무총리 표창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There will be a Prime Minister's Award.
표창장 사단법인 광주국제교류센터 소장 신경구. 귀하는 재한 외국인 사회통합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5월 20일 국무총리.
Award Certificate, Shin Kyung-gu, Executive Director of Gwangju International Center. Your contribution to the development of the nation's society through the integration of Korean and foreign communities has been greatly appreciated. Prime Minister, May 20, 2019.
네, 광주국제교류센터 소장 신경구님에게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서정대학교 다문화지원센터 다문화원장 조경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Award Certificate.
이 세계인의 날 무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박상기 법무부 장관님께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재한 외국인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 올해로 12번째를 맞이하는 세계인의 날 기념식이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특히 바쁘신 일정 가운데 참석해 주신 정성호 국회의원님, 마이클 대낙 주한 캐나다 대사님, 그리고 각국 대사님들을 비롯한 주한 외교사절 여러분과 올해의 이민자상 등 수상의 영예를 안은 여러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인의 날은 우리 국민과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재한 외국인이 서로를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이루기 위해 마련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체류하는 외국인은 이미 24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향후 2021년에는 300만 명을 넘어 2025년에는 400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약 8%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우리는 국가 간의 인구 이동이 일상화되고 보편화되는 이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민은 21세기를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글로벌 이슈로서 전 세계적으로도 이민 정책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국민과 외국인이 서로 존중하고 화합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국민과 외국인이 서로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자립 성장할 수 있는 환경 조성과 함께 우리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한국 국민과 외국인이 상호 소통할 수 있는 사회 통합 정책을 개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외국인들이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환경을 조성하는 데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결혼 이민자 등 다양한 유형의 외국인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사회통합 프로그램 교육과정을 확대 개편하여 이민자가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강화하겠습니다. 이민자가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다양한 사회활동에 적극 동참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참여의 기회를 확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대외 개방성을 유지하고 문화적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은 평화공존의 전제 요건입니다. 정부는 한국 국민과 외국인 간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문화적 다양성이 존중되는 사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국민과 외국인 간 정서적 거리감을 극복하고 상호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한편 지역사회 발전과 통합에 기여하는 이민자를 적극 발굴 홍보하여 국민과 외국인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재한 외국인 여러분, 올해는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는 독립국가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세계인과 함께한 대한민국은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의 수많은 외국인이 함께 했기에 그 꿈이 가능하였습니다. 이제는 수많은 외국인들이 상호 이해와 공감을 넘어 자립과 통합을 함께 꿈꾸는 세계 속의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다양성이 존중되고 국민과 외국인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공동의 가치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미래를 만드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함께 노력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특히나 주옥 같은 말씀 주셔서 박상기 법무부 장관님께서 다양성을 존중하고 상호문화를 존중하는 대한민국이란 말이 더욱더.